지우는 매일 똑같은 하루를 보냈어요. 학교, 숙제, 잠, 모든 것이 지루하고 회색빛이었죠. 어느 날 낡은 서랍에서 반짝이는 씨앗을 발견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멋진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쇼츠, 그리고 자기 전에 들려주는 긴 동화 영상을 AI로 직접 만들어 보고 싶지만 과정이 좀 복잡해가지고 아니면 일관성 유지가 되지 않아가지고 망설였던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지난번에도 제가 항상 늘 얘기하듯이 요즘에는 어느 정도 일관성 잡힌 그런 이미지를 많이 생성해낼 수도 있죠. 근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MagicLight AI는 대본 작성부터 이미지, 영상, 그리고 영상 편집까지 모든 단계를 하나의 사이트에서 완전 자동화해주는 올인원 AI 영상 제작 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MagicLight 같은 경우는 나온 지는 좀 됐어요. 저도 사용을 하다가 테스트를 해보고 중간에 사용을 안 하고 있었는데 그 사이에 업데이트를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Sora2 같은 경우도 지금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구글에서 지금 업데이트했던 Veo 3.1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Veo 3.1 같은 경우는 구글이 공개한 차세대 image to video 기술로 사진 한 장으로 현실감 넘치고 생동감 있는 움직임을 표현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매직라이트에서 Veo 3.1로 영상을 만들어 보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MagicLight 최신 버전에서 초보자도 그러면 어떻게 쉽게 쇼츠나 안 그러면 이런 애니메이션 영상을 만들 수 있는지 튜토리얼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agicLight에 일단은 회원가입을 하시면요. 초기에 300 크레딧을 주거든요. 300 크레딧 같은 경우는 1분짜리 영상 한 3편 정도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테스트 해보시고 마음에 드신다 하시면 그때 유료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제일 간단한 방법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story to video입니다. 그러니까 스토리를 먼저 주고 영상을 제작을 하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 story to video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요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첫 화면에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에다가 스토리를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선은 long-form으로 할 건지 아니면 숏폼으로 할 건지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언어도 있으니까 언어도 선택을 하시고요. 이렇게 어떤 스타일로 할 건지 정하실 수가 있어요. 사실적으로 할 건지 아니면 3D 카툰 형식으로 할 건지 아니면 디즈니 스타일로 할 건지 키즈 스토리로 할 건지 이렇게 선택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여기 보면 지블리 스타일도 있어서 지블리 스타일로 하는 거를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자, 이렇게 선정이 됐으면 이제 스토리를 넣어줘야 되는데요. 스토리 같은 경우는 베이직 스크립트가 있고 스마트 스크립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베이직 스크립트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내가 챗GPT나 클로드, 구글 제미나이 이런 곳에서 전체 대본을 만들어서 여기다 복사 붙여넣기 하는 겁니다. 그래서 12,000자까지 넣으실 수가 있고요.
그 옆에 보면 스마트 스크립트라고 있어요. 이거는 주제만 입력하면 AI가 자동으로 시나리오를 확장을 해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에이전트 AI가 수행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 실습 예시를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마트 스크립트에다가 실습 예제를 제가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오늘의 실습 예제는 이런 장면을 한번 해볼까요? 네, 이런 장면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렇게 하고요. 지금 제가 쇼츠 영상 사이즈로 했기 때문에 시간을 커스텀으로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보통의 경우 8장면으로 하기 때문에 장면 샷을 한번 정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8개를 샷 장면으로 하면 40초 정도가 되네요. 확인을 눌러 주시고요. 그 다음에 넥스트를 한번 눌러줘 보겠습니다. 잠시 기다리시면 이렇게 빠른 속도로 장면을 보여주기 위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 스토리에 대한 분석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간단하게 한 줄로 된 스토리 주제를 넣었는데 이렇게 AI가 이렇게 9장면으로 만들어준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수정도 가능하세요. 보시고 필요 없는 부분은 삭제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병합이라고 해서 두 개의 장면을 하나로 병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수정을 한번 보시고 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세상이었다, 깨진다, 보였다, 있다, 소리였다 이런 식으로 장면이 나오고 있고요. 저는 이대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수정하실 부분이 있으면 수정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넥스트를 하면 크레딧이 차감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넥스트를 눌러보겠습니다. 주인공을 선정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자동 캐스팅 할 수도 있고요. 이게 주인공이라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마음에 안 드시면 edit에 들어가서 주인공을 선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주인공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소녀 주인공이니까 네, 저는 이 소녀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컨펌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캐릭터가 바뀐 게 보이시죠? 그리고 혹시 또 추가할 캐릭터가 있으시면 추가하시면 되고요. 지금은 따로 없어서 그대로 다음 넥스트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캐릭터가 세이브가 됐다고 하고요. 우리가 얘기했던 9장면에 대해서 이미지를 생성을 해주고 있습니다. 앞서 보셨듯이 저는 지브리 스타일로 이미지가 생성이 되도록 요청을 했기 때문에 이 장면 장면에 대한 지브리 스타일에 대한 장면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잠시만 기다려 보시죠. 네, 보시면 첫 장면 지금 나왔고요. 두 번째 장면, 세 번째 장면, 네 번째 장면 이런 식으로 지브리 스타일로 이미지가 생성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그림이 예쁘게 나왔네요. 지브리 스타일은 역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보시고 음성을 한번 지정을 해볼까요? 여기 보면 voice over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한번 눌러보시면 지금 한번 들어보시고요.
씨앗을 높이 들고 지우의 눈은 호기심과 흥미로 빛납니다. 이 씨앗은 무엇일까? 그녀는 궁금해합니다.
네, 이렇게 남자 목소리가 지금 나왔는데요. 만약에 저는 여자 목소리로 하고 싶다 하시면 여자 목소리 특히 어린아이 목소리로 하고 싶다 하면 어린아이 걸이라는 부분을 찾아가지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씨앗을 높이 들고 지우의 눈은 호기심과 흥미로 빛납니다. 이 씨앗은 무엇일까? 그녀는 궁금해합니다.
네, 이런 어린아이 목소리가 나오기도 하고요. 또 다른 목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씨앗을 높이 들고 지우의 눈은 호기심과 흥미로 빛납니다. 이 씨앗은 무엇일까? 그녀는 궁금해합니다.
네, 저는 이 아이 목소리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데도 목소리가 다 바뀐 게 확인이 됐으면 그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작업은 뭘 해야 되냐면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하면 이미지에 대한 동화책이 나오는 것이고요. 여기서 애니메이터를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이 그림들이 영상 작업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저는 한번 애니메이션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애니메이션을 누르시게 되면 모델에 따라서 크레딧이 이렇게 차감이 되는 게 틀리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Hailuo AI, Kling AI, Seedance, Kling AI 2.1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좋은 버전인데요. 크레딧 차감이 상당하죠. 그래서 저는 오늘은 어차피 테스트니까 MagicLight 1.0 이걸 활용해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크레딧이 한 샷당 80 크레딧이 소모가 되네요. 그래서 선택을 하고 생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Animate 된 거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animate가 된 게 확인이 되죠. 그래서 이제 확인을 하셨으면 모든 거를 하겠다, animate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나머지 장소도 animate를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4번에 대해서 animate를 했기 때문에 나머지 장면을 모두 animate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MagicLight 1.0을 활용을 하겠고요. 그래서 8장면이기 때문에 640 크레딧이 지금 소모가 되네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금만 기다리시면 나머지 장면들도 다 animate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1번 장면부터 지금 animate가 다 된 걸 확인을 했고요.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그러면 다 됐으니까 넥스트로 넘어가겠습니다. 확인을 하시고 넥스트 넘어가시면 됩니다. 네, 이제 커버 페이지 만드는 세팅 작업인데요. 커버 페이지는 그래도 글자가 좀 커야 된다 저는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색깔이 노란색으로 해도 충분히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자막 같은 경우도 보시고 자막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 뮤직이 선택하도록 되어 있어요. 음악을 한번 들어보시고, 네, 만약에 이 음악을 적용을 하겠다 하시면 적용을 하시고 generate 눌러주시면 최종적으로 영상이 하나가 출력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를 지정하시고 OK를 눌러주시면 이제 모든 게 다 끝났습니다. 이제 비디오가 생성이 되고 있으니까 조금 기다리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결과물들은 제가 맨 마지막에 결과물을 남겨놓을 테니까 결과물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아, 이 정도 퀄리티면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비디오 생성 종료 중에도 계속 생성한다고 하니까 저는 다음번을 위해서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홈 화면에 와서 제가 두 번째로 알려드릴 Kids Story One Click입니다. Kids Story One Click은 이번에 업데이트를 했어요. 그래서 스토리만 하나 넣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one click입니다. Long-form 컨텐츠 같은 걸 만들 때 시간 절약 효과가 아주 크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걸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만들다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에 스토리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스토리는 아까하고 동일하게 한번 넣어볼까요? 스토리를 이렇게 붙여놓고요. 그 다음에 3D 만화 스타일로 할 건지 디즈니 스타일로 할 건지 이렇게 하는데 저는 그림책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사이즈를 16대 9 사이즈로 할 건지 9대 16 사이즈로 할 건지, 그리고 비디오 길이를 얼마나 하실 건지 1분, 3분, 5분, 10분, 15분 사용자 정의까지. 그래서 long-form도 여기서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늘은 테스트니까 1분짜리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언어는 한국어, 지금 비디오 모델은 아까와 똑같이 MagicLight로 하겠고요. 배경음악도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는데 배경음악은 그대로 두고요. 일단은 보시면 이런 상태에서 간단하게 주제만 넣고 간단하게 내가 하고 싶은 스타일을 지정하고 스토리보드를 눌러보시면 스토리를 분석을 해줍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스토리를 보시고 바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속도가 빠르게 결과물을 볼 수 있는 겁니다. 네, 이렇게 VIP 가속화를 통해서 상당히 빠르게 지금 제작이 됐는데요. 한번 보시면 첫 장면에 지우가 이렇게 똑같은 하루를 보냈어요 하면서 이런 장면이 생성이 됐고요. 두 번째 장면, 세 번째 장면 확인하시고 수정할 부분 있으면 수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나레이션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나레이션을 아까와 같이 여자 목소리로 한번 샬롯 목소리로 한번 해볼게요.
어느 날 낡은 서랍에서 반짝이는 씨앗을 발견했어요.
네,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요. 그러면 이게 정상적으로 다 됐다 하면 수정 절차를 거쳐서 바로 animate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 만약에 animate 누르면 여기 모두 애니메이션 있지 않습니까? 모두 애니메이션 눌러가지고 선택을 한 다음에 다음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것들도 animate가 되고요. 12개의 이미지를 생성을 하기 때문에 960 크레딧이 차감이 되네요. 네, 그래서 애니메이션이 다 됐거든요. 그래서 다음 next를 누르시고요. 이제 커버 관련해서 어떤 게 커버이면 좋을지 선택하시고요. 네, 저는 이 장면으로 할지 이 장면으로 할지 고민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장면으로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자막도 이런 자막이 괜찮을지 이런 자막이 괜찮을지 확인하시고요. music도 있으면 정하시고요. 저는 music을 없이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generate 누르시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방법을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홈으로 돌아가서 세 번째 장면을 뭘 제가 보여드리고 싶냐면, 최근에 들어온 기술이라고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는데 image to video 기능입니다. Image to video 기능에 요즘에 회자가 많이 되고 있는 Sora 2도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Veo 3.1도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Image to video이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하나 만들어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오늘은 특별하게 이런 이미지를 한번 해볼까 해요. 어떤 거냐면 이게 지금 949만 회 조회수 나온 쇼츠 영상이거든요. 이거를 캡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캡처를 하셔가지고, 네, 이렇게 캡처를 하셔가지고 챗GPT를 활용을 해서 프롬프트를 받는 거죠. 프롬프트를 받아가지고 이미지를 만드는 겁니다. 저 이미지하고 똑같이 하면 아무래도 복제한 거 그런 기분이 들기 때문에 우리가 저 이미지 구도 이런 거를 잘 하기 위해서 이걸 넣고 프롬프트를 받아가지고 저는 지금 미드저니로 이렇게 사진을 만들었거든요. 이걸 저장을 해서 이 사진을 한번 Veo 3하고 Sora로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이 사진을 저장을 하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사진을 업로드를 해주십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진을 최대한 upscale 하셔가지고 업로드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프롬프트를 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프롬프트도 챗GPT로 가셔서 이런 프롬프트를 받아오시는 거죠. 8초짜리 Veo 3 프롬프트를 제가 JSON 코드 형식으로 받았거든요. 여러분들은 그냥 글로 된 프롬프트를 받으셔도 무관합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복사를 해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다 지우고 복사 붙여넣기를 하는 거죠. 500자 이내로 돼 있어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500자 이내로 넣어달라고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500자가 넘어갈 것 같아서 한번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챗GPT로 돌아와서 프롬프트를 영문으로 공란 포함하여 500자 이내로 작성해줘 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Sora2 프롬프트를 각각 작성해야 돼 라고 해볼게요. 그래서 Veo 3 요거를 복사를 해가지고 가져와서 여기다가 넣어주시는 거죠. 앞에 했던 거 지우고 복사 붙여넣기. 그리고 Veo 3.1이 있으니까 3.1 fast가 있고요. 지금은 8초 영상이라고 생각하고 8초로 바꾸시고 이렇게 해서 create, generate 눌러주시면 이런 이미지가 나오는 겁니다. 영상이죠. 네, 어떠신가요? 코 고는 소리가 지금 다 들리는데 저한테는 여러분들이 그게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Veo 3.1 영상을 만들어 보실 수도 있고요. 아, 그리고 제가 Sora 2도 프롬프트 받았잖아요. 이렇게 Sora 2도 이렇게 프롬프트 받아가지고 여기 그대로 업로드 해주고요. 앞에 했던 Veo 3를 지우시고 복사 붙여넣기 해서 Sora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Sora 2 10초짜리. 그런데 여기 보시면 10월 31일까지 무료로 지금 제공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행을 해보시면 Sora 같은 경우는 제가 테스트를 먼저 해보니까 이런 식의 영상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기다려서 요거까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 된 것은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으셔서 뭐 배경음악이나 자막이나 이런 걸 넣어서 유튜브에 업로드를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첫 번째로는 Story to Video라 해서 우리가 에이전트 기능을 약간 포함한 그런 동화책을 제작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one click으로, 정말로 아까 one click으로 동화책을 만드는 작업했고요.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image to video의 Sora 2와 Veo 3.1 버전으로 영상을 만드는 것까지 진행을 해봤습니다. 네, 방금 전에 진행했던 Veo 3.1로 진행한 영상이 만들어졌는데요. 한번 확인해 보시죠. 네, 상당히 고퀄리티의 빛의 질감이라든지 움직임이라든지 깊이감이 살아있는 Veo 3.1 영상이었습니다. 앞서 3.0도 좋았는데 그것보다 더 훨씬 현실적으로 표현한 것 같아요. 이제 AI 영상 제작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MagicLight AI는 초보자들한테 완벽한 올인원 workflow를 제공을 하는 것 같습니다. Veo 3 3.1 모델도 있고 Sora 2 모델도 있고 앞서 보여드렸듯이 Kids Story One Click으로 동화 영상을 한 번에 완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캐릭터 일관성과 스토리보드를 자동으로 생성해 줘가지고 초보자들한테는 전문적인 결과물을 제작을 할 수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긴 동화 영상이라든지 쇼츠라든지 그리고 내 브랜드 영상 같은 걸 만들고 싶다면 이제 MagicLight하고 함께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단순하게 한 줄의 아이디어로 여러분만의 완성형 애니메이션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tutorial 보시면서 여러분의 영상 제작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지우의 방은 흩어진 책과 장난감으로 가득 차 있었고 어린 시절의 꿈이 시간의 단조로움에 먼지가 쌓인 세상이었다. 책상에 앉아 지우는 무표정으로 숙제를 기계적으로 하고 침묵은 시계 소리만으로 깨진다. 그녀는 한숨을 쉬며 시선은 창밖으로 향했다. 바깥 세상은 흐릿하고 희미하게 보였다. 그녀는 무기력하게 책들을 바라보며 일상의 무거운 공기에 휩싸여 있다. 또 같은 하루, 지우는 속삭인다. 그 말은 그녀의 피로함이 부드럽게 메아리치는 소리였다. 지우는 공원을 거닐며 시선을 작은 시들어가는 꽃밭에 꽂습니다.
그곳은 초록 속에서 희미해져가는 색의 물결입니다. 작고 반짝이는 씨앗이 그녀의 눈길을 사로잡고 그녀를 더 가까이 다가가게 하는 듯한 신비로운 빛을 발산한다. 최면에 걸린 듯 지우는 손을 뻗어 씨앗을 향해 다가가고 경이로운 감정이 그녀를 채우며 손가락으로 씨앗을 부드럽게 감쌌다. 씨앗을 높이 들고 지우의 눈은 호기심과 흥미로 빛납니다. 이 씨앗은 무엇일까? 그녀는 궁금해합니다.